있습니다.
차값 플러스 이제 또 수리를 해야 되니까 다 치면 오천만 원 좀 넘는 돈 들어갔는데, 음,
네. 네, 네, 오천 초중반.
저는 이건 타협이 돼도 뭐, 예, 아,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용서가 안 되는 장면이죠. 어, 그러면
그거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그만. 어, 오늘은 또 대구를 올라갑니다. 그때 레인지로버 개인 직거래의 중고차 피해 사례 영상 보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시간이 지금 뭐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지났는데 그 우리 구독자 동생 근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대구에 가서 들어보십시다. 아주 좀 안타까웠다 아닙니까? 한 잔 마시고 가봅시다. 여름이고 한데 식이주지. 더울 때는 운전할 때 뭐다? 엑스트라 조스다. 기가 막힙니다. 어, 넣었는데 이 차, 이 차 맞지?
네, 맞습니다.
예, 같이 와가지고 어. 완전히 뭐 엔진 미션까지 지금 싹 다 내려놓은 상태고, 정확한 원인을 모르니까 어 뭐 어찌 됐든 그 사람을 뭐 소송을 하든 어쨌든 차를 고치가 나가야 되는 게 일단 목, 목표니까.
네. 네.
그래서 차부터 고치는데 일단 집중을 하고 이래 됐고, 음, 이 개월 가까이 지금 차를 차를 안 타고 다른 데 또 대놨다가 일로 지금 끌고 왔지.
네, 일단 잡 두 달 넘게. 네. 네, 계속. 예, 지금 이달만 지금 견인을 한 다섯 번, 보험 견인을 다섯 번 했습니다.
와, 그 보험이 만약에 뭐 다 써버리면 그거 가격만 해도 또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네. 네.
뭐 어쩔 수 없이 또 내려놓으니까 또 작업을 해야 되고 다른 데 또 가지고 가지도 못하고 참 낭패다, 큰일이다.
네. 네.
일단 나가서 우리는 뭐 대충 이런 상황이다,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이다, 그냥 엔진을 교체다 거의.
네. 네, 중고 엔진 교체해서 또 새로운 중고 엔진을 또 분해하셔가지고 그렇게 올려주신다고 하십니다.
어, 네, 네. 어, 최선을 다해서.
네.
어, 아무튼 사장님 잘 해주시겠지. 좀 이따가 또 한 분이 그 일 편 영상을 보고 정말 안타깝고 이래서 대구에 계신 우리 이쪽에 또 계시는 분이 도와드리고 싶다고 해서 또 만나기로 했습니다.
네. 음. 네. 어, 네네.
곧 좀 있으면 같이 그럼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네네. 네.
앞으로의 어떤 그런 뭐 대안을 좀 마련해야 될까요?
네. 이게 뜯어놓으니까 진짜 볼품없네요, 근데.
나도
<laughs>
그러니까 있을 때는 상품으로 반딱반딱 있을 때는 맞죠?
네. 두 달 세워놓으니까 뒤에 거미줄도 쳐져 있고 막.
어마어마하게 그래 했는데. <laughs> 야,
예, 역시 거미줄이 막 이렇게 쳐져 있어요.
레인지로버 그 명성자자한 고급 에스유브이 레인지로버인데 이래 초라하다 모습이. 뭐 이 영상을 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느꼈을 거야.
네.
뭐 악플도 많이 달린 거 봤지?
예, 다 봤습니다.
아, 그런 거 다 수용해야 된다.
예, 다 인정하는 말입니다. 예, 다 틀린 말 하나도 없고.
그, 그러니까 그 앞으로 더 성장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 정말 좀 중요한 건데 이게 이 엔진이 서비스센터에서 정식 센터에서 잘하면 보증이 될 수도 있다라고 형님도 내가 그때 좀 알아봤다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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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요. 지금 오시는 분이 좀 많이 알아봐 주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일월 달에 그 전 차주가 서비스센터 들어가가지고 중고 부속을 뭐 넣었는지 어쨌는지 뭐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그 기록이 남아 있어가지고 안 된다 하더라고.
아, 네네. 네. 네네.
진짜 안타까운 장면이고, 그 기록만 안 남아 있었으면 이 차는 지금 보증 수리로도 엔진을 교환할 수 있었던 거야.
아, 음, 아,
한 이천만 원 아낄 수 있었는데 진짜 아깝지.
아.
잘 볼랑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해가 좀 짙습니다. 운전석에 앉아 계신 분이 피해 동생의 그런 사연 영상을 보고 정말로 안타까워서 저한테 찐으로 그 메시지가 길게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많이 도와주고 레인지로버 서비스센터에 직접 또 알아봐 주시고 진행 과정들 뭐 이런 것까지 다 또 알아봐 주시고 너무 고마우신 분이 요 대구에서 이런 쪽 자동차 업계에서 이런 업무를 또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래 서있어 만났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닙니다.
예. 어제 뭐 생각 그 일 편 영상 보니까 어떻대요? 속이 천번 나지요.
그렇죠.
<laughs>
그 이게 누구나 다 겪을 수 있는 일이긴 한데
그렇죠.
네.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조금이라도 도와줘야 안 되겠나.
음, 맞습니다.
그리고 안 그래도 또 타지도 아니고 이제 대구이다 보니까 도동생 갖고 도와줄 수 있는 영역이 조금이라도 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음,
예, 그래서 좀 금아 형님한테 연락을 좀 하게 됐고,
뭐 신분을 제가 요 좀 모자이크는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또 이런 쪽에 계시고 하니까 또 이분은 또 피해자니까 모자이크 처리를 그렇게 하는 저 깊은 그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 내역을 보니까 경산에서 작업을 했다는 그 내용도 봤는데
음, 네.
네.
그것부터 문제가 될 만한 게 또 있는 건지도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고,
음,
네.
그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구매하면서부터 지금 현재 뭐 수리가 다 되진 않았지만 그 과정들까지 일일이 다 따, 예, 예, 좀 맞춰봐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이 클립을 맞춰야 된다.
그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경산에서 수리를 했는데 차주분은 차를 사와가지고 며칠 안 돼가지고 차가 퍼졌고,
음, 네.
네.
근데 수리했는 걸 보면 뭐 천만 원 넘게 수리는 돼 있고,
네.
음.
근데 그게 또 신품은 아니고 또 중고고, 근데 그게 며칠이 안 돼서 퍼졌고, 이게 말이
중고고. 음, 또 개인이라고 했는데 당근에서 샀지만 딜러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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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개인 명의다.
딜러고.
그것까지 좋다. 개인 명의였지만 경산에 그때 모 모터스에 전화했을 때는 알아보니까 상사에서 고쳐갔다. 개인이 아니고.
네.
이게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요. 그리고 중, 거기서 뭐 또 중간 알선 딜러가 아는 형님이라 해서 한 이백만 원 난가 못 보려고.
네.
무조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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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해보니까 이 동생은 찐으로 생각하고 중고차를 구매했는데 저 사람들은 진심이 아닌 거라. 그러니까 이 사태가 나쁘고 내몰라라, 법적으로 해라.
어, 형사처벌이든
예, 예, 예,
네.
행정처분이든 예, 이건 누가 봐도 장난치 친 거밖에 생각이 안 드니까 저도 이걸 보고 진짜 어, 어이도 없고 그게 말이 됩니까?
예. 하, 어이가 없었잖아요. 일, 일 편이 끝나고 나서 끝이 난 줄 알았지만 아직 앉아 시작이다. 지금 이제 차도 이제 만져야 되고 저 차가 어떻게 또 수리가 돼서 수리가 잘 된지 제가 또 테스트를 다 해야 되고,
시작도 안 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이런 뭐 피해 사례가 그냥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다. 처음에 뭐 그렇게 엔진 수리한 업체에서도 보고, 그 다음에 전차주도 봤을 거고, 알선 딜러는 백 퍼센트 받고 봤지만 연락이 뭐 따로 그렇게 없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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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락은 오긴 하셨습니다. 이제 이번 주 내로 연락을 준다고 하셨었는데 일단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예. 그, 그 기다리는 걸 보고 뭐 얼마나 협의가 돼갖고 타협을 할 건지 한번 물어보고, 영 대화가 안 되면 또 강경 대응으로 나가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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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죠?
이거는 대화가 돼도 문제가 됩니다.
응.
이거를 꼭 이렇게 해야지만 해결을 해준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이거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는 안 됐었지.
하, 근데 이런 이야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 제가 그 사람들한테는 제 신분을 밝힐 수 있는데 또 저를 뭐 나머지 또 불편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못하겠는데 진짜 이런 양아치 짓은 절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예, 해도 됩니다. 어. <laughs> 예.
근데 영원한 거짓말은 없어요.
결국 다 걸린다.
다
네,
그러니까
무조건 다 걸려요. 걸리는데 그게 언제 걸리냐,
네,
그렇지.
얼마나 크게 걸리고 얼마나 적게 걸리냐 문제인데, 이런 건은 작은 일이라도 크게 만들어서 본때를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음,
네,
제발 이런 짓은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든 간에.
맞습니다.
예.
또 이런 비슷한 피해 사례들을 많이 또 경험하셨지요.
엄청 많습니다.
그래갖고 또 비일비재하고 또 처리 뭐 한 것도 있고 뭐, 어, 예, 저 꼭 처분하는 그런 분이라서 끝까지 해드리고 싶다고 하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비일비재합니다. 예. 다 대개 다 처리합니다. 예. 예. 뭐 참고로 공무원 이런 거는 아니고요.
<laughs> 아무튼 뭐 또 수리비가 일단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지금 견적 나온 거 상으로는 천사백구십오만 원 나와 있습니다.
예. 차값 플러스 이제 또 수리를 해야 되니까 다 치면 오천만 원 좀 넘는 돈, 뭐 오천 중반 정도 들어갔는데, 나이가 올해 그때 동생 몇 살이라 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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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초중반 스물아홉입니다.
이십구 세에 어, 좀 타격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한테는 뭐 돈 아닐지 몰라도 일반인 우리, 내가 만약에 이런 일 생기도 나 지금 멘탈 좀 나갔을 것 같은데, 끝까지 내가 싸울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죠.
어. 그래서 지금 뭐 그때는 이만했는데 어깨가 요만큼 좀 줄어들었어.
네, 네, 십삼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십삼 킬로그램 현금으로 해야 되니까 하여튼 인생의 쓴맛을 보고 더 열심히 새벽부터 지금 상하차 하면서 또 열심히 또 돈을 모으고 있다고 하니까 이거를 위해서 우리가 또 너무 악플만 또 달지 마시고 전화위복이 또 될 수 있으니까, 맞죠?
음, 네, 이제 본업도 하면서. 네. <laughs> 근데 뭐 다 맞는 말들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 인성이 좋더라고 보니까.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예.
아, 근데 이게 저는 안타까운 거예요.
맞는 말만 하셔가지고.
이게 저렴한 차도 아니고
네.
음.
비싼 차를 사가지고 기분 좋게 타고 다녀야 될 이 시기에 이 말도 안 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며 돈까지 써가며 몸도 상해가면서 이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는 거를 거쳐야 된다는 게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사람 잘못 만나갖고, 그러니까,
무지한 탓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음.
모르는 게 죄는 <laughs> 아니지 않습니까?
음.
예, 뭐 좀 더 알고 했었더라면은 뭐 또 이런 생각으로.
그러니까,
근데 알, 알기가 쉽지 않고,
네.
어, 그래도 뭔가 타협이 안 되고 이렇다 하면 삼 편은 이제 좀 그 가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네.
<laughs>
아, 직접 영업장으로.
어, 영업장으로 금아 형님 이제 아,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한 만나봤으면 좋겠다.
아, 그래도, 예, 그래도 되죠.
음.
저는 이건 타협이 돼도 뭐, 예, 아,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용서가 안 되는 장면이야. 어, 그러면 잘 생각해야 되고
그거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다 고친 것도 나올 거고 잘 제대로 됐는가 한번 다 볼 거고 법적 진행 과정 그 다음에 뭐 될 수 있으면 그 딜러분을 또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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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오늘 어, 이렇게 와주셔가 너무 고맙고 도와주셔가지고 이 금아 형님한테 문자까지 하고 전화까지 하고 진짜로
아닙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야,
아, 아닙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형님 만났다.
네.
그래도 이 덕분에 사람
진짜.
아, 근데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어 그 음 그래 그래 해가지고 싹 그 레인지로버 그 서비스 센터에 엔진 코드까지 적어가면서 그렇게 도와주려고 했는데 하여튼 뭐 걸림돌이 있었지만 아무튼 잘 될 겁니다.
지금 대구에서 태어난 게 좀 처음으로 자랑스럽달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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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또 금행님 유튜브를 이런 방송들을 보고 저 같은 피해자가 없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음.
진짜.
그리고 또 웬만하면 또 우리 사람들이 허세, 그런 글도 있더라.
제발.
아, <laughs> 아, 그 큰 돈 주고 인생 공부 제대로 한다.
제발 허세 부리지 마세요. 그냥 주제 맞게 사는 게. 아,
근데 하고 싶은 거 할 수도 있죠, 뭐.
<laughs>
아, 저도 그래 생각을, 어, 어, 그게 어느 정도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다가. 네. 네.
그렇죠.
큰 무리가 아니고서는 저는, 예, 괜찮다 봅니다.
음, 괜찮다고.
예, 저도 뭐 어느 정도는 감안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또 저지른 일이기 때문에,
예.
이게,
근데 또 안 해도 될 일을 해버려서 좀 많이
음,
그건
아깝고 공부를 하게 됐고 인생 공부를 했다 느끼고 있습니다.
음, 또 더 열심히 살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될 수 있거든.
네.
차를 한 단계 우회 해갖고 좀 무리해가 사면 왜 가만히 있지 않고
네. <laughs> 노예 삶. <laughs>
인생이 바뀝니다.
뭔가 어, 하나라도 더 하려고
어, 어,
열심히 살게
찾잖아.
어,
되더라고요.
어,
<laughs>
바뀝니다.
그 차 안 좋아하는 사람들 모르는데 그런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뭘 하지도 못하겠다, 우리 동생한테.
예.
응? 하여튼 인물이 너무 좋으시고, 와, 아깝다.
네.
이거 모자이크를 다 벗기갖고 해야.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모자이크 벗기가 <laughs> 만약에 좋게 해결이 되면 다음에 한 같이 한번 출연해갖고 드라이브도 가고 한번 해봅시다.
<laughs> 네. 네. 네.
알겠지?
네.
한번 출연하이소.
네.
다시 공개해보는 기지 뭐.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모자이크 해줄게요.
<laughs>
모자이크.
아무튼 어, 저는 그러면 또 삼 편에서 어떻게 되는지 그렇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